좋은 것을 소유하는 비결은 무엇인가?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존재한다. 원하는 것을 손에 넣는 사람들과 원하더라도 그것을 얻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것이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행운의 별자리를 타고 태어났기 때문인가? 그것이 아니라면 사람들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생활의 격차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나는 오랜 기간 동안 이런 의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 골몰해왔다. 여기에는 분명히 어떤 논리적인 해답이 있으리라고 확신했기 때문이다. 마침내 나는 만족스러운 해답을 찾아냈다. 나는 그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주었고 그들은 모두 그것을 통해 성공적이고 놀라운 결과를 경험했다. 과학이나 심리학, 신학적인 시각에서 보면 지금부터 내가 하려는 얘기가 터무니없는 것으로 들릴지도 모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제시한 간단한 처방을 충실히 따른 사람들은 한결같이 좋은 결과를 손에 넣었다. 그래서 나는 확신을 가지고 그간의 체험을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과 충만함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얘기를 널리 알리고자 한다. 세상 만사 뜻대로 되는 일이 어디 있나. 보통 사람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마련이다. 그들은 너무 가까이 있어서 그냥 지나치기 쉬운 어떤 힘을 깨닫지 못한다. 그것은 너무 간단하게 작동하기 때문에 알아차리기가 오히려 쉽지 않다. 또한 위력이 너무 분명하기에 오히려 성패의 근원이라는 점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 와, 저게 내 것이라면. 빨간 스포츠카가 지나가는 걸 지켜보면서 사환 지미가 자신도 모르게 뱉어낸 말이다. 보석가게 앞에서 예쁜 반지를 쳐다보는 전화 교환원인 플로렌스의 생각도 마찬가지다.
경리사원으로 일하는 늙은 존스가 일요일 산책길에 근사한 저택 옆을 지나가면서 함께 걷던 아내에게 속삭인다. 우리도 저런 좋은 집을 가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니야. 그건 불가능한 일이야. 그냥 셋방살이나 해야지. 세일즈맨인 란댐은 불만이 가득하다. 죽도록 열심히 일하는데도 월급은 쥐꼬리만 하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 일을 때려치우고 제대로 된 새 일자리를 찾아볼 생각이다. 돈 많은 사장님인 반덤 씨는 집무실에 웅크리고 앉아서 해마다 자신을 괴롭히는 알레르기성 비염 때문에 투덜대고 있다. 이런 식의 불평은 누구에게서나 어디서나 끊임없이 들을 수 있는 것들이다. 그들은 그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 원하는 것을 얻을 수도 있고 또 그럴 자격이 있으면서도 그들은 불평만 일삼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짧은 수다쟁이들조차도 현재의 불만족스러운 상황을 바꿔버리겠다는 마음만 먹는다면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 이 경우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는 것이다. 이 일이 생각만큼 쉽지는 않다. 우리가 객관적 의식을 단련시켜서 내가 소망하는 것들과 조건들을 명쾌하게 결정할 수만 있다면 비로소 우리는 소원 성취의 거대한 첫걸음을 내딛게 되는 것이다. 여기서 객관적 의식이란 우리가 평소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고 있는 생각을 의미한다. 소원 성취의 비결은 단언컨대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라디오 전파보다 더 신비하거나 불확실한 것이 결코 아니다.
라디오처럼 주파수만 정확히 맞추면 완벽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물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의 장비를 갖춰야 하고 사용법을 알아야 한다. 우리 속에는 어떤 강력한 힘이 존재한다. 이 강력한 힘은 우리가 진실로 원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가질 수 있게 우리를 기꺼이 도와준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사실은 이 강력한 힘이 우리를 도와주고 싶어서 안달한다는 것이다. 이 힘이 톰슨 제이 허드슨 박사가 정신현상의 법칙에서 주관적 의식이라고 이름 붙인 바로 그것이다. 어떤 학자들은 이에 대해 다른 이름을 붙이기도 하고 색다른 용어를 쓰기도 한다. 그러나 그들이 한결같이 인정하는 사실은 이 힘이 전지전능하다는 점이다. 그래서 나는 이 힘을 임마누엘이라 부른다. 임마누엘은 신이 내 안에 들어와 함께 한다는 뜻이다. 그것을 무엇이라 부르든지 혹은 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안 하고에 상관없이 이 강력한 힘은 우리가 객관적 의식을 통해서 진정으로 원하는 소망들을 모두 완벽하게 이루어줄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 강력한 힘이 그런 일을 기꺼이 해준다는 사실이다. 오로지 주의해야 할 한 가지는 우리가 그것을 진심으로 원해야 한다는 사실이다. 어쩌다 생각날 때 소원하거나 혹은 반신반의하면서 무엇을 소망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해서는 우리 안에 있는 전능한 능력인, 즉 옴니포턴트와 연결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소원 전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정신적인 것이든 물질적인 것이든 혹은 영적인 것이든 간에 간구할 때는 진정으로 성심을 다해 진실한 마음으로 그것을 소망해야 한다. 우리의 객관적 의식과 의지는 너무 쉽게 흔들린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가볍게 바라기만 해서는 우리 안에 존재하는 놀랍고도 전지전능한 능력이 작동할 수 없다. 사람들이 바라는 소원은 대부분이 입으로만 내뱉는 수준에 머물고 만다. 앞에서 만났던 사환 지미는 빨간 스포츠카를 진심으로 바라지 않았다. 세일즈맨 란댐은 새로운 직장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아예 그러한 생각조차 안 했을지도 모른다. 반담 사장은 자신의 알레르기성 비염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해마다 그 병이 찾아오기를 오히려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 삶의 불행한 조건들을 바꿔보겠다는 마음이 우러나오는가? 진심으로 그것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에 간단하고 아주 명쾌하고 결과가 확실히 보장되는 시스템에 대해 그 규칙과 설명 그리고 제안을 함께 소개하고자 한다. 꿈을 실현시키는 시스템. 먼저 우리가 진심으로 원하는 삶의 조건과 원하는 것들을 중요한 것부터 백지 위에 적어보자. 원하는 것이 너무 많다고 두려워하거나 주저할 필요는 없다. 가능한 한 생각나는 것을 모두 적는 것이 중요하다. 그 다음 어떤 것은 빼내고 어떤 것은 보태면서 소원하는 것이 확실해질 때까지 고치고 또 고친다. 바꾸는 횟수가 많다고 기죽으면 안 된다. 자주 바꾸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이다. 소원이 성취되고 소망이 늘어날 때마다 목록을 바꿔나가는 것은 오히려 당연하다. 성취의 세 가지 적극적 규칙.
1. 원하는 목록 리스트를 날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차례 읽는다. 2. 원하는 대상을 가급적 자주 생각한다. 3. 아무에게도 이 플랜을 말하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위대한 능력에게만 이야기한다. 그러면 이 능력이 자신의 객관적 의식에게 소원 성취의 비결을 제시해 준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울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소원하는 것들이 상식적으로 판단해 볼 때 성취하기가 쉬운 것들이 결코 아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중요한 순서대로 정확히 적어 넣어야 한다. 소원 성취의 신비가 어떻게 가능한지 굳이 따지고 들 필요는 없다. 옥수수 하나를 기름진 땅에 심으면 곧 새싹이 돋고 꽃을 피운 다음 이내 수백 개의 알곡이 들어찬 열매를 맺게 된다. 이 알곡은 하나하나가 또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수백, 수천 개의 알곡으로 열매를 맺는 과정을 반복한다. 그러나 아무도 옥수수가 열매를 맺어 나가는 과정을 수상하게 여기고 따지려 들지 않는다. 우리 안에 존재하면서 소원을 이루어주는 전능한 능력도 마찬가지다. 옥수수의 수확 과정을 따지는 것이 불필요하듯 소원 성취의 원리를 파고드는 일 역시 무의미하다. 만약 우리가 여기 제시된 명쾌한 제안을 정확히 따르고 세 가지 규칙을 빈틈없이 이행한다면 옥수수 수확의 신비보다 더욱 신비한 소원 성취를 맛보게 될 것이다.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예상보다 훨씬 빨리 소망한 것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갑자기 새로운 소원이 생기고 그 소원의 우선순위가 최고이거나 아주 높게 느껴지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은 우리의 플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다.
반대로 당초 우리가 원하고 생각해서 써놓은 어떤 소원을 목록에서 지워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그것도 역시 우리의 플랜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는 또 다른 분명한 증거가 된다. 이런 일에 대해 회의적이고 의심이 들고 의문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러나 이런 생각이 들 때는 목록을 꺼내 들어라. 그리고 반복해서 읽어라. 이미 목록에 적힌 내용을 다 외우고 있다면 우리 마음속에 존재하는 전능한 능력을 향해 소원을 얘기하라. 의심은 어떤 경우에도 방해자일 뿐이다. 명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한다면 아무것도 그것을 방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이다. 다른 사람들은 우리가 얻고 싶어하는 것들을 이미 가지고 있지 않은가? 왜 나는 안 된다는 것인가? 우리 안에 있는 전능한 능력은 어떤 논쟁에 휩쓸리는 것을 아주 싫어한다. 전능한 능력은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참고 기다린다. 우리의 객관적 의식은 갈대처럼 흔들리기 쉬우므로 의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는 전능한 능력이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하기 십상이다. 그러므로 친구를 잘 골라서 사귀어야 한다. 가능하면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을 이미 이룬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좋다. 그렇더라도 그들과 이 성취 프로그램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어서는 안 된다. 백지 위에 우리가 원하는 것을 적어 넣는다. 예컨대 돈, 집, 자동차, 그 밖에 무엇이든 써놓되 거기서 멈춰서는 안 된다. 보다 구체적으로 자세히 적어야 한다. 자동차를 원한다면 차종은 무엇으로 할 것인지, 스타일은 어떤 것이며 가격대는 얼마로 할 것인지를 써 넣어야 한다. 심지어 언제 그 차를 타고 싶은지도 써 넣어야 한다.
우리가 집을 원한다면 구조를 포함해 땅의 모양과 가구와 집기까지 전부 다 써 넣어야 한다. 물론 집의 위치와 가격도 결정해야 한다. 돈을 원한다면 구체적인 금액을 적어야 한다. 사업에서 신기록을 세우고 싶다면 그것 역시 써 넣으면 된다. 판매 기록을 갱신하고 싶다면 목표 금액을 미리 쓰고 언제 그것을 달성하고 싶은지 날짜를 적는다. 그런 다음 판매 목표 달성을 위해 팔아야 할 상품의 수량을 쓴다. 그리고는 품목별로 원하는 판매액을 적어 넣으면 된다. 처음에는 이런 것들이 좀 우스꽝스럽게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가 소망하는 것을 언제, 어떻게, 무엇을 원하는지 적극적으로 구체화시켜 놓지 않으면 우리가 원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인지 도저히 알 수 없는 법이다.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적을 수 없다면 스스로가 솔직하지 않는 것이다. 구체적이지 않거나 정확하지 않는 소원은 소원이라고 할 수 없다. 소망하는 것을 명쾌하게 표현을 해야 하고 그렇게 했을 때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때로는 믿기 힘들 정도로 놀라운 결과가 나타나기도 한다. 우리가 첫 번째 소원 성취의 감미로운 맛을 즐길 무렵이면 반갑지 않은 불청객이 반드시 찾아온다. 불신이라는 이름의 이 불청객은 우리와 오랫동안 함께 지내온 아주 자연스러운 존재이다. 그는 아마 이렇게 속삭일 것이다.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어떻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일 뿐이지. 참 기가 막힌 우연의 일치로군. 만약 그런 생각이 고개를 들면 우리 안에 있는 전능한 능력이 가져다주는 성취에 대해 더 많은 고마움과 더 큰 신뢰를 보내라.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확신을 얻을 수 있고 결과적으로 더 큰 소원을 성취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흔들리지 말고 믿어야 할 것은 이 세상에는 살아서 움직이는 하나의 원칙이 있고 그 원칙은 언제나 작동하며 우리는 그것과 일치된 삶을 살기만 하면 된다는 사실이다. 진실하고 참된 감사를 하려고 하면 우리가 진정으로 받은 바에 대해 고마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진정한 감사에는 기쁨이 동반되기 마련이다. 그러므로 우리의 귀한 동반자, 즉 우리의 전능한 능력이 가져다 준 선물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때는 고마워하는 마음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도록 정성을 다해야 한다. 전능한 능력이 행하는 것들은 인간의 이해관계를 초월한다. 그러므로 그것을 이해하려고 들지 말고 전능한 능력이 이룩한 성과에 대해 그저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고 행복을 즐기며 더욱 굳은 믿음을 보내도록 해야 한다. 주의할 점. 자칫 우리는 어리석게도 자신을 비참하게 만들 것을 애써 소원하고 얻을 수도 있다. 그것은 다른 사람의 행복을 깨트리는 것일 수도 있다. 또한 그것은 질병과 사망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심지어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다. 이미 반복해서 말했듯이 우리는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손에 쥘 수가 있다. 그러므로 대단히 조심하면서 그 힘을 사용해야 한다. 소원을 기록하고 계획을 세울 때마다 우리는 우리와 주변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유익한 것들로 채워나가도록 해야 한다. 이런 일들은 인류의 풍성한 미래를 향해 길을 닦아 나가는 것과도 같다.
여기에 제시된 프로그램은 무엇이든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게 해준다. 적용 범위 또한 매우 넓다. 그러나 초기에는 과욕을 부리지 말고 우리가 익숙한 주변의 것부터 소원 목록을 시작하는 것이 좋다. 예컨대 얼마간의 돈을 갖고 싶다든가 혹은 어떤 물건을 소유하고 싶다고 바라는 것이 좋다. 이런 것들은 비교적 쉽게 그리고 빨리 이루어진다. 반면 고질적인 습관이라든가 혹은 제3자를 잘 살게 해달라거나 정신적, 육체적 질병의 치유와 같은 소원은 이루어지는데 비교적 많은 시간이 걸린다. 그러므로 처음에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다. 그것이 이루어지면 다음 단계로 나아간다. 두 번째 것도 성취가 되면 비로소 우리는 더 높고 크고 중요한 소망을 원할 수 있다. 그러나 이 단계에 이르기 훨씬 이전에 우리는 값지고 보람찬 수많은 소원이 성취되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우리는 이미 남으로부터 도움을 받았듯 다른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 자신의 이익을 돌보지 않고 남에게 베푸는 사람이 받을 상은 정말로 크다. 자신의 이익을 마다하고 이타적 삶을 사는 것은 무척 어렵기 때문이다. 결론. 에밀 쿠에 박사는 말한다. 그런 수많은 사람들에게 무엇이 진정 스스로를 돕는 길인지에 대해 분명한 답을 제시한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그의 생각을 비웃고 그의 가르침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그들은 옛 방식을 고집하면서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필자는 자세한 설명과 함께 꿈을 실현시키는 이 시스템을 소개한 것이다. 당신은 이것을 받아들일 수도 있고 또 거절할 수도 있다. 수용 여부에 따라 당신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예전의 모습대로 머물 수도 있다. 선택은 당신의 몫이다. 그러나 신은 이 짧은 글을 통해 당신에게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영감을 선물했다. 그러므로 이 시스템을 충분히 따르기만 하면 당신의 소원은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이루어질 것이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누리고 있는 것처럼 말이다. 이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읽어라. 그리고 한 번 더 읽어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라. 앞에서 설명한 성취의 세 가지 적극적 규칙을 기억하라. 지금 바로 자신의 소망을 걸고 실험에 착수하라. 이 책은 금방 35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으로 늘릴 수 있다. 그러나 이 책은 읽기 편하고 이해하기 쉽도록 일부러 짧게 압축한 것이다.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시스템의 유효성을 증명해주고 있다. 당신도 한번 해보지 않겠는가?